안녕하세요. 당신과 해외 유학을 이어주는 사람들 YouhakLink입니다. 중국 청도에 위치한 청도대원학교 2020-2021 학년도 1학기 한중 동시개학 소개합니다. 이미 국내에 미국식 교육, 미국 교과서 사용, 한국식 집중관리, 영어로 수업, 중국어 동반성장 학교로 꽤 알려졌습니다. 청도의 한국인 교포 민족학교, 정량학교에 우수한 대원외고, 대원국제중 교육과정과 관리 시스템이 접목하여 2015년 개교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청도대원학교는 국내 명문사학재단 대원학원의 공식 교육협력 제휴 학교입니다. 그리하여 기존 정량학교 타이틀을 삭제하고 공식적으로 2016년부터 청도대원학교로 교명 변경되었습니다. 유학링크는 청도대원학교 공식 입학사무소를 지난 2017년부터 줄곧 맡아오고 있습니다. 공식 입학 설명회 5번 주관, 무료 상담, 무료 입학 수속, 무료 중국 학생 비자 수속, 무료 출국 준비 등등 중국 청도에 있다 보니 우리나라에서 학교가 직접 학생을 돕고 안내할 수 없는 부분을 유학링크가 대신하여 무상으로 돕습니다. 코로나 발생 뒤 2019-2020 학년도 2학기 올해 2월 말 7월 초 사이 수업은 전면 온라인으로 대체됐습니다. 상황이 좋아지면 대면 수업 등교로 전환할 예정이었으나 다른 외국과 동일하게 기대와 달리 개선되지 않아서 온라인 수업으로 학기를 마쳤습니다. 그리하여 이번 2020-21 학년도 1학기 올해 8월 말 12월 말 사이 기간 등교와 수업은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중국 학생 비자 발급 중단 지속 및 입국 불가에 대한 발빠른 대처와 대안으로 한중 동시개학을 확정했습니다.
현재 중국 체류하는 교민 또는 주재원 자녀들은 중국 청도대원 본교로 입학해서 대면 수업 진행합니다. 중국 비자 발급 및 입국이 불가한 한국 유학생들은 국내 마련된 기숙교육 장소에서 수업하고 숙식을 제공받는데 바로 국제청소년센터 IYC 유스호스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에 위치합니다. 청도대원학교의 교육 프로그램과 관리 시스템을 그대로 서울에서도 진행 유지하며 IYC 유스호스텔 기숙사에서 생활합니다. 한국기숙교육장소 서울 캠퍼스는 임시 운영되며 학기 중 중국 입국 제한이 해제되면 곧장 폐쇄하고 학생들은 중국 청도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유효한 비자를 소지하여 중국 입국이 가능한 교민 또는 주재원 자녀는 중국 본교와 서울 임시 캠퍼스 중에 선택도 가능합니다. 청도대원학교 서울 임시 캠퍼스 IYC 유스호스텔 2018년 청소년 수련시설 종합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았을 만큼 좋은 시설을 보유하고 있답니다. 학생들은 세미나실에서 수업하고 기숙사에서 지내게 됩니다. 4인실 또는 6인실 침대방을 사용하며 성별과 학년에 따라 구분되어 배정됩니다. 하루 세끼 식사는 학생마다 양껏 먹도록 자율배식으로 제공됩니다. 서울 임시캠퍼스 수업 방식은 오프라인 대면 수업이 기본이며 일부 과목은 집합교육 중심 온라인 학습 보완이 진행됩니다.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국내 코로나 확진자도 계속 증가해서 학교 측은 각별한 입소 검사 및 개인 방역 교육에 힘을 쏟는다고 했습니다. 서울 임시 캠퍼스 운영 기간은 현재로서 화면과 같습니다. 중국 입국 상황에 따라 총 3단계로 나눠 운영되겠습니다. 현재 1차 기간 운영만 확정된 상황이며 2차, 3차 기간 운영은 추후 상황에 따라 확정되겠습니다.
추가 운영 여부는 각 단계 개시일로부터 한 달 전 미리미리 확정 안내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학기 중이라도 중국 입국 제한이 해제되면 학생들은 서울 임시 캠퍼스에서 중국 청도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서울 임시 캠퍼스 1차 운영 기간 학사 일정은 화면과 같습니다. 청도 대원학교와 대원 외국어 고등학교는 모두 SAT, 미국 대학 수학능력시험 공식 센터입니다. 내가 공부했던 학교에서 SAT 시험을 응시하기에 긴장감을 덜고 더욱 시험에 집중 가능할 수 있답니다. 따라서 10학년, 11학년, 12학년 고등부 학생들은 서울 임시 캠퍼스에서 지내는 동안에 대원 외고에서 시험을 보고 추후 청도로 복귀하게 되면 청도대원학교에서 응시하겠습니다. 서울 캠퍼스 임시 운영 기간 동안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반드시 보딩, 기숙만 가능하며 통학은 불가능합니다. 특별한 사유가 아니라면 주말 외출 외박도 제한되며 주말 면회만 가능합니다. 주말 정해진 면회 시간 외에는 부모님 포함 모든 외부인의 출입이 제한됩니다. 대다수 해외 학교들이 코로나 때문에 올해 상반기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하반기에도 꽤 많은 학교들은 온라인 체제를 지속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온라인 수업은 현실감이 부족하고 교육 전달력이 떨어져서 다수 학생들의 만족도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청도대원학교처럼 대면 수업을 위한 임시 캠퍼스를 마련한 학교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청도대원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우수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고 소중한 교육비를 제대로 교육에 반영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서울 임시 캠퍼스 운영은 자랑할 만한 장점으로 꼽힙니다. 일부 학부모님들은 중국 비자와 입국이 재개돼도 이번 1학기 동안은, 다시 말해 12월 말까지는 서울 임시 캠퍼스에서 계속 지냈으면 좋겠다고도 하십니다. 우리나라 의료 체계가 전 세계 최정상급이라서 그러한가 봅니다.
2020-2021 학년도 1학기 8월 말 시작 입학 지원이 아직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예상대로 코로나 사태로 예년에 비해 학생 모집이 다소 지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입생, 편입생 선발 과정은 화면과 같습니다. 기존에는 입학시험, 지필고사, 면접 형식으로 대원외고에서 진행됐으나 이번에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모든 지원자가 인터넷, 온라인 화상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청도대원학교와 청도대원학교 입학 관련 관심 있는 분들은 한국 공식입학사무소인 유학링크로 문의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문의는 항시 소중합니다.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구독과 좋아요 역시 소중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유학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